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8월 12일 토요일 아침이고요. 아침긍정확언 620일째입니다. 힘차게 한번 외쳐 기 전에 네, 어제 고향 친구들이 찾아와서 눈이 땡땡 부었네요. 네, 오늘은 최진석 교수님께서 어제 올리신 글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베풀음에 대해서 얘기를 하셨는데, 베풀면서 대가를 바라고 베푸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베풀면서 대가를 전혀 바라지 않는 사람이 있다 라고 얘기를 하시면서, 이 대가를 바라지 않으려면 절제의 마음이 필요하다. 그리고 대가를 바라고 베푸는 사람보다 대가를 바라지 않고 베푸는 사람이 더 크게 될 가능성이 있다. 왜냐하면 이 절제의 마음 등등으로 인해서 훨씬 큰 내적 경험을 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제가 너무 이해를 했습니다. 그 대가를 바라지 않고 베푼다는 거, 남을 이롭게 한다는 거, 가치를 만든다는 거, 이런 행위를 하면서 그런 경험을 통해서 내 안에 커다란 내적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내 스스로 안에 내공이 쌓이고 사유의 시선이 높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세상을 보는 눈이 생기고 또 세상을 보는 그릇이 더 커지고, 돈으로 따지면 돈 그릇이 커지는 행위입니다. 여러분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베푸는데 대가를 바라고 베푸는 거하고 대가를 바라지 않고 베푸는 마음, 저도 약간 창피해졌습니다. 제가 남을 위해 살아라 그러면 그게 다 돌아온다, 돈이 저절로 따라온다 라고 여러분들에게 많이 얘기했는데, 그 마음이 어쩌면 대가를 좀 바라는 마음이 아니었나 라고 생각해 보면서 다시 한번 저를 또 다잡아 봅니다. 그리고 베푸는데 여러분, 대가를 바라지 않으려면 한 발짝 더 나아가서 사랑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특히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뭘 줘도 아깝지 않지 않습니까? 제가 요식업을 하고 있는데, 저도 이 글을, 최진석 교수님의 글을 읽으면서 나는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뭔가 건강하고 맛있고 좋은 경험을 줄 수 있는 그런 음식을 만들겠다, 가치를 만들겠다, 이런 걸 나누겠다, 이런 생각이었는데 좀 더 적극적으로 고객을 사랑하겠다, 이 마음을 한번 제 마음속에 넣어보려고 불러일으킬 수 있도록 또 책을 읽어보려 합니다. 고객을 진심으로 심장이 뒤집어져서 사랑할 수 있다면, 사랑한다면 대가를 바라고 대가를 바라지 않고 이거를 생각하지 않아도 생각하지 않게 되죠. 아예 그냥 뛰어넘어서 아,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다 내어주어도 아깝지 않다, 이런 마음이 생기기 때문에 고객을 사랑하겠다, 사랑하는 마음이 생길 수 있도록 또 독서를 통해서 제 심장을 뒤집어 보려 합니다. 여러분들도 상대를, 고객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독서를 통해서 심장을 뒤집어 보시는 그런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큰 사람이 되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다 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한번 힘차게 외쳐봅시다. 1. 나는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2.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3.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4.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5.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몇 번씩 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6. 경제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들의 악보를 읽을 수 있고 DNA가 솟아났다. 7. 영어로 아침 긍정 확언을 외칠 수 있도록 영어 공부했다. 오늘은 오늘 하루 종일 외우고 다닐 영어는 로마서 12장 1절입니다. I beseech, 처음 보는 단어네요. I beseech you, therefore, brethren, by the mercies of God, that you present your bodies a living sacrifice, holy, acceptable to God, which is your reasonable service. 네, 요거 하루 종일 오늘 외우고 다니겠습니다. 8. 나는 저녁 7시까지 먹는다. 나는 소식한다. 나는 건강하다. 9. 이런 고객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레시피를 만들었더니 내 음식이 K푸드의 1위가 됐고 전 세계인들의 입맛을 사로잡았다. 10. 이런 인생의 원리, 해답, 사랑, 베풀의 지혜, 이런 것들을 내 책에 썼더니 내 책이 종합 베스트 1위가 됐고 영어로 번역돼서 전 세계로 수천만 부가 팔려 나갔다. 11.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사랑한다고요. <laughs> 우리 천일동지들 시청자 여러분들, 베품의 지혜를 알고 있다. 우린 대가를 바라지 않는다. 왜냐면 사랑하기 때문이다. 이 사랑의 에너지를 받아라. 사랑의 에너지를 받아라. 사랑의 에너지를 받아라. 고객을 사랑하면, 거기서 출발하면 모든 것이 창의력이 막 발휘되고 아이디어가 뿜뿜 떠오르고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는 거. 여러분 마음을 비우시고 사랑을 가슴속에 가득 채우시면 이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집니다. 여러분의 그런 꿈은 이미 다 이루어졌다. 우리는 사랑의 원리를 알기 때문이다. 한 번 더 사랑의 에너지를 받아라. 사랑해요. 저한테도 고백해줘요.